지난 이십오일 개봉한 코미디 영화 강철대오 구국의 철가방의 주연 배우 김인권이 영화 홍보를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가져 눈길을 끌었습니다.
오늘 그 참 특이한 어, 이 영화홍보를 이렇게 어, 특이하게 해보긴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짜장면 맛과 기억이 오래 남을 것 같아가지고 어, 여러분들한테 좋은 추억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짜장면 저도 먹고 싶은데 주시나요? <laughs>
스케줄상 결국 짜장면 시식도 못한 채 급히 자리를 떠나야 하는 상황에서도 직접 찾아준 팬들을 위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는데요.
너무 수고 많으시고.
저기 가기 그냥가기 뭐하니까 저기 뭐 영화 잘 봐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노래 한 곡 부르고 싶네요.
예. 오, 야,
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둘, 셋, 넷.
네.
나 오늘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. 무심한 밤새 소리.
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 학생운동을 배경으로 중국집 철가방의 사랑 이야기를 담은 코믹 영화 강철대오 구국의 철가방. 배우 김인권의 또 다른 흥행 대표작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
그 여대생과 끝이야.